요즘 밤에 누워도 잠이 잘 오지 않죠. 몸은 피곤하고 눈은 감기는데 머릿속은 계속 생각이 떠오릅니다. 오늘 있었던 일, 내일 해야 할 일, 별것 아닌 걱정이 머리를 맴돌며 잠을 밀어내버립니다. 그럴 때 사람들은 흔히 말합니다. 나이 들면 원래 잠이 줄어드는 거야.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이 말은 절반만 맞고 절반은 틀린 말입니다. 단순히 나이가 들었다고 잠이 줄어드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몸의 리듬이 변하고 호르몬의 균형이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수면제 없이 숙면하는 법, 그리고 나이 들수록 잠이 줄어드는 진짜 이유를 조금 더 깊이 있게 실생활 중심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나이가 들면 수면의 시간보다 질이 먼저 변합니다. 옛날엔 베개에 머리만 닿으면 금세 잠이 들었지만 이제는 1시간 넘게 뒤척이다 겨우 잠이 듭니다. 자다가 한두 번은 꼭 깨고 새벽 45시에 눈이 떠져 다시 잠이 안 옵니다. 이런 변화는 대부분의 시니어가 겪습니다. 그 이유 중 첫 번째는 수면 호르몬 멜라토닌의 감소입니다. 멜라토닌은 수면의 열쇠입니다. 밤이 되면 이 호르몬이 분비돼 몸에게 잘 시간이다라는 신호를 보내는데 50세가 넘으면 멜라토닌의 분비량이 젊었을 때의 절반 이하로 떨어집니다. 즉, 몸은 피곤해도 뇌가 아직 깨어있는 겁니다. 특히 인공조명, TV, 스마트폰 화면에서 나오는 블루라이트가 멜라토닌 분비를 더 억제합니다. 밤에도 밝은 불빛 속에서 생활하는 현대인은 나이와 상관없이 잠드는 능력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체온 조절 능력의 저하입니다. 사람은 잠들기 위해 체온을 서서히 낮춰야 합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 체온을 내리는 능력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잠이 들기까지 시간이 더 길어지고 깊은 수면 단계로 들어가지 못합니다. 이 때문에 새벽에 자주 깨고 일찍 눈이 떠지는 단절 수면이 발생합니다. 세 번째는 생체 시계의 변화입니다. 우리 뇌의 시교차상핵은 밤과 낮, 수면과 각성의 리듬을 조절하는 생체 시계입니다. 하지만 노화로 인해 이 리듬이 느려지고 혼란스러워집니다. 낮에 졸리고 밤엔 오히려 정신이 또렷해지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결국 나이 때문이 아니라 리듬이 늙은 것입니다. 이 리듬을 되돌리면 숙면은 다시 찾아옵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때 수면제를 찾습니다. 불면이 심해지면 약에 기대고 싶은 마음 당연합니다. 하지만 수면제는 잠을 유도하는 약이 아니라 의식을 억제하는 약입니다. 수면제는 뇌의 신경 전달을 차단해 강제로 의식을 끊습니다. 즉, 진짜 잠이 아니라 기절과 비슷한 상태죠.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면 개운하지 않고 머리가 멍하고 기억이 흐릿해집니다. 처음엔 효과가 있지만 2주만 지나도 내성이 생깁니다. 용량이 점점 늘어나고 약 없이는 잠들 수 없게 됩니다. 이게 바로 수면제 의존의 시작입니다. 게다가 시니어에게는 더 위험합니다. 수면제를 복용하면 균형 감각이 떨어져 밤중에 화장실 가다 넘어지는 사고가 잦습니다. 특히 벤조디아제핀 계열 약물은 낙상, 골절, 치매 발병률을 높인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수면제를 오래 복용하면 뇌가 스스로 잠드는 능력을 잃어버립니다. 수면제 없이 잠을 자면 뇌가 불안해하며 스스로 각성합니다.
결국 약이 불면을 만들어내는 악순환이 시작됩니다. 그렇다면 수면제 없이 숙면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핵심은 바로 낮의 생활 리듬을 바꾸는 것입니다. 숙면은 밤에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낮 동안 쌓인 리듬으로 완성됩니다. 첫째, 아침 햇빛을 꼭 쬐세요. 아침 햇빛은 멜라토닌 분비를 조절합니다. 아침 9시 이전 1015분만 햇빛을 쬐면 밤에 멜라토닌이 풍부하게 분비됩니다. 실내에 있다면 창문을 열고 햇빛을 직접 느껴보세요. 햇빛은 뇌의 시계를 아침 모드로 맞춰줍니다. 그 덕분에 밤에는 자연스럽게 졸음이 찾아옵니다. 둘째, 낮잠은 짧게 30분 이하로만. 점심 후에 짧은 낮잠은 피로를 풀어주지만 1시간 이상 자면 밤잠이 사라집니다. 낮잠 후에는 반드시 햇빛을 다시 쬐거나 가볍게 스트레칭을 해주세요. 셋째, 식사 시간을 일정하게 유지하세요. 몸의 시계는 음식에도 반응합니다. 하루 세 끼를 같은 시간에 먹는 것만으로도 수면 리듬이 안정됩니다. 식사 시간을 매번 바꾸면 뇌의 리듬이 혼란스러워집니다. 넷째, 낮 동안 몸을 움직이세요. 활동이 적으면 몸이 피로를 느끼지 못해 밤에 깊은 잠이 오지 않습니다. 하루 30분 이상 가벼운 걷기, 계단 오르기, 스트레칭만으로도 충분합니다. 특히 오후 4시에서 6시 사이 운동이 효과적입니다. 이제 밤이 되면 몸과 마음을 잠들 준비 상태로 만들어야 합니다. 숙면 루틴은 하루의 마침표입니다. 5단계로 나누어 실천해보세요. 첫째, 조명을 낮추세요. 밝은 형광등은 뇌를 각성시킵니다. 노란색 간접 조명으로 바꾸고 TV, 스마트폰, 컴퓨터 화면은 1시간 전부터 꺼두세요. 블루라이트는 멜라토닌을 억제하는 주범입니다. 둘째, 따뜻한 족욕이나 반신욕을 하세요. 미지근한 물에 10분만 발을 담그면 체온이 올라갔다가 천천히 내려갑니다. 이때 뇌는 이제 잘 시간이다라고 인식합니다. 몸이 이완되면 마음도 풀립니다. 셋째, 카페인과 술을 피하세요. 커피는 오후 2시 이후엔 마시지 말고 홍차, 콜라, 초콜릿에도 카페인이 있습니다. 술은 숙면을 방해합니다. 잠은 빨리 들게 하지만 깊게 자지 못하게 만듭니다. 오히려 새벽에 자주 깨고 탈수로 두통이 생깁니다. 넷째, 가벼운 스트레칭을 하세요. 누워서 다리를 들어 올리고 어깨를 돌리고 깊은 호흡을 해보세요. 근육이 풀리면 뇌도 안정됩니다. 몸이 이제 쉴 준비가 됐다는 신호를 보냅니다. 다섯째, 하루를 긍정적으로 마무리하세요. 잠들기 전 오늘도 잘 살아냈다. 이 한마디를 스스로에게 건네세요. 이 단순한 말이 뇌의 긴장을 풀어줍니다. 감사일기나 하루 돌아보기도 좋습니다. 서울의 한 수면 클리닉 조사에 따르면 60세 이상 불면증 환자의 70%가 생활습관 교정만으로 수면제를 끊을 수 있었다고 합니다. 한 여성은 10년 동안 수면제를 복용했습니다. 하지만 3주간 아침 햇빛을 쬐고 밤 10시 이후에는 TV를 끄는 습관을 들이자 수면제 없이도 자연스럽게 잠이 들었습니다. 또한 남성은 밤마다 3번씩 깨서 화장실에 갔습니다. 수면제를 먹어도 효과가 없었죠. 그는 저녁 6시 이후 수분 섭취를 줄이고 저녁마다 20분씩 실내 자전거를 탔습니다. 그 결과 6시간 연속 숙면을 취했습니다.
다른 한 부부는 서로 다른 방에서 잤는데 수면 루틴을 맞추기 위해 같은 시간에 불을 끄고 함께 족욕을 하는 습관을 들였습니다. 한 달 후 두 사람 모두 숙면의 질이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이들의 공통점은 단 하나, 약이 아니라 리듬을 되찾았다는 것입니다. 우리 몸은 본래 잠드는 법을 알고 있습니다. 다만 그 리듬이 흐트러졌을 뿐이죠. 그리고 또 하나, 진짜 숙면은 몸이 아니라 마음이 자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몸은 피곤한데 생각이 너무 많아요. 이때 가장 중요한 건 잠을 자야 한다는 강박을 내려놓는 겁니다. 오늘 못 자도 괜찮다. 내 몸이 지금 쉬고 있다. 이 한마디만으로도 마음이 안정됩니다. 명상도 좋습니다. 불을 끄고 누워서 숨을 느껴보세요. 한 번 들이마시고 한 번 내쉴 때마다 오늘의 피로가 조금씩 풀립니다. 이 단순한 호흡만으로도 수면 호르몬이 활성화되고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숙면은 생각을 멈추는 것이 아니라 생각의 속도를 늦추는 것입니다. 그 속도가 느려질 때 우리 몸은 자연스럽게 잠을 받아들입니다. 숙면은 컨디션 관리가 아니라 삶의 균형을 되찾는 일입니다. 낮에 움직이고 일정한 시간에 먹고 밤에는 마음을 쉬게 하는 것. 이 단순한 세 가지가 수면제를 대신하는 가장 강력한 약입니다. 오늘 밤 잠이 안 와도 괜찮습니다. 당신의 몸은 지금 다시 잠드는 법을 배우고 있는 중입니다. 한번 무너진 리듬은 며칠 만에 회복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일주일, 2주일 꾸준히 실천하면 놀랍게도 자연스러운 졸음이 찾아옵니다. 잠은 인생의 3분의 1입니다. 그 시간을 약에 맡길지 내 몸에게 되돌려줄지는 당신의 선택입니다. 눈을 감기 전 이렇게 말해보세요. 수면제 대신 내 리듬으로 잠들겠다. 그 한마디가 숙면의 시작입니다. 수면제보다 강한 건 습관입니다. 오늘 밤은 나의 리듬으로 잠듭니다.